오늘 어, 말씀 에베소서 일 장 일 절부터 육 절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에베소에 있는 성도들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쫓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또 온라인으로 함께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는 의인들, 거듭난 성도들, 하나님 자녀들 반갑고 사랑합니다. 오늘 우리 에베소 일 장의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거듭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의 영광에 이르게 하셨다라는 말씀을 읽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진리의 복음을 믿어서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의 영광에 이르렀습니다. 먼저 어, 저는 여러분들에게 묻습니다. 여러분 혹시 에, 여러분 자신이 이 세상에서 어, 루저다, 나는 실패자다, 이번 생에는 틀린 것 같다. <laughs> 그렇다고 내세가 있는 건, 내생이 있는 건 아닙니다만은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인생 엔회차 이런 얘기도 하고, 어, 이번 생엔 틀린 것 같다. <laughs> 그렇게 생각합니까? 여러분 솔직히 한번 자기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이번 생에는 실패자야, 루저야, 뭐가 잘못됐어, 별 볼 일 없어, 이런 생각을 합니까? 오늘 그 생각은 완전히 틀렸다는 그 하나님 말씀을 우리는 들었습니다. 우리는 진리의 복음을 만나서 거듭난 우리는 이 세상에서 가장 성공한 자들입니다. 가장 영화롭게 된 자들이에요. 가장 존귀하게 된 자들입니다. 우리가 예배 전에 방금 전에 우리는 값지게 하셨네 그 찬양을 불렀어요. 웬만하면은 그 찬양 한번 불렀다면 육, 칠 분 걸리니까 <laughs> 피하고 싶은데 오늘은 오늘 말씀하고 너무 잘 맞기 때문에 불렀습니다. 그 가사 하나하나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값지게 했는지. 여러분, 이 세상에서 소위 성공했다는 사람들이 부럽습니까? 돈 많은 사람 부럽습니까? 응? 유명한 그런 사람들, 많은 사람들의 인기를 독차지한 그런 사람들, 권력을 한 손에 쥐고서 마음껏 휘두르는 그런 사람들이 부럽습니까? 그런 사람들에 비해서 여러분들은 너무 초라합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그거는 사단 마귀의 잘못된 가치관에 오염된 생각입니다. 사단 마귀는 돈과 명예와 권력과 쾌락 이런 것들로 사람들의 마음을 부추겨서 그것들을 행복의 조건으로 삼게 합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비교해서 부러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다투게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 진리의 말씀을 믿는 우리들은 절대로 루저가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의 눈앞에서는 우리들이 가장 성공한 자들이고 가장 존귀한 자들이고 영화로운 자들입니다. 그 은혜의 영광을 입은 자들이에요. 오늘 육 절 말씀에 보면 이는 그의 사랑하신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래요. 은혜는 복음입니다. 은혜는 선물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일방적으로 우리의 죄를 일방적으로 하나님 편에서 깨끗이 없애주시고 그 은혜의 구원을 우리에게 복음으로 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복음을 마음으로 믿어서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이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하나님의 창세전에 이미 세우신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이 우주를 만드신 것도 그 안에 아주 특별한 초록별은 이 지구를 만드셔서 이 지구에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그 인간을 영적인 존재로 만드시고 이 인간들에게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구원의 사랑을 입혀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의 사랑을 입혀서 이 인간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창조의 계획의 섭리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주를 창조하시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들도 이 땅에 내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하나가 아주 특별한 존재인 것을 아시길 바랍니다. 특별한 존재입니다. 그냥 우연히 우리 부모님이 그, 그 가족 계획에 실패해서 실수로 내가 태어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 하나하나는 아주 특별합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뭐 잘 모르겠어. 우리 하람이가 더 얼지도 잘 알지도 몰라. 하람이는 뭐 유치원에서 벌써 그걸 어린이집에서 배웠는지 엄마 뱃속에 있는 난자하고 아빠 뱃속에 있는 정자하고 만나가지고 아기가 그런 얘기를 벌써 해요. 그 제가 얼핏 어디 읽으니까 한번 그, 어, 그 정자와 난자가 만나는데 이게 몇 억, 억, 억이래요. 정자가 개수가 몇 억 개라고 그럽니다. 그 로또는 로또 맞는 게 뭐 그거 기적 같은 일이라고 그러는데 기껏 해봐야 그렇게 비율이 몇 억까지 안 돼요. 몇 억분의 일이 아닙니다. 그래도 그 뭐 우리나라 사람들이 사는 거 아니에요? 오천만 중에서 그거 사는 사람 몇 명이나 있겠어요? 천만 명이 산다고 그러면 그 중에 막 일 등이 몇 명씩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천만 분의 일보다 확률은 높은 거예요, 그거는. 근데 우리 한 사람은 몇 억, 몇십억인지 몇 억분의 일이. 어이. <laughs> 몇 억분의 일로 우리가 한 사람이 태어나는 겁니다. 우리가 우연히 태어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정말 신묘막측한 그런 그 섭리로 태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얼마나 신비롭게 그 하나의 세포가 그렇게 만나서 어머니 태 속에서 정말 얼마나 신비하게 우리가 만들어집니까? 신묘막측하다고 시편에도 그 말씀이 있어요. 정말 내 장부를 지으신 것이 신묘막측하나이다. 이래서 우리가 한 인격체로서 영적인 존재로 태어난 거예요. 그리고 그 가운데서 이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난 겁니다. 진리의 복음으로. 그래서 이 하나님의 진리의 복음으로 죄사함 받고 거듭난 의인들은 하나님이 우주를 창조한 그 뜻을 그 자기 안에 다 이룬 거예요. 이 우주 창조의 어마어마한 뜻이 자기에게 이루어진 겁니다. 특별한 존재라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여러분은 절대로 루저가 아닙니다. 태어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런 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아주 특별한 존재들이에요. 여러분 하나하나가 우리 인터넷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의인들, 진리의 복음으로 거듭난 의인들 여러분 한 분 한 분도 특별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이 어마어마한 우주를 다 뒤져도 발견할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주의 크기가 뭐 어마어마해서 자꾸 숫자를 잊어버려요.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우주만 해도 뭐 백팔십억 광년이다 뭐 그러기도 하고, 우리 지구가 속해 있는 우리 은하계 하나만 해도요, 그 안엔 천억 개가 넘는 별이 있다고 그래요. 태양 같은 별들이. 그 별들마다 또 이렇게 작은 행성들을 많이 거느리고 있으니 어마무시한 거예요. 요 하나의 은하계만 해도 이 끝에서 저까지 빛으로 달려서 십만 년이 넘게 가야만 됩니다. 우리 은하계에서 가장 가까운 은하계가 안드로메다 은하계인데 그 은하계에는 이십오만 광년이, 이십오만 년이 걸려요. 빛으로 달려도. 그리고 우리가 지금 안드로메다 은하를 보고 있으면 그거는 우리가 보는 안드로메다 은하는 이십오억 년 전의 은하입니다. 이십오, 이십오만 광년, 이십오만 년 전에. 이렇게 광대한 우주에서 하나님은 우리 하나하나를 아주 특별한 존재로 만드셨고 만나주신 겁니다. 여러분, 절대로 난 루저가 아니다라는 이 사실을 진리의 말씀으로 확인해야 됩니다. 오늘 여러분은 실패자가 아닙니다. 그냥 있으나마나 하고 이번 생에는 틀렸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은 아주 특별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눈에. 이 우주를 말씀 한마디로 지으신 그 어마어마한 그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입니다. 우리는 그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그의 은혜로 인해서 영광에 이른 자들이에요. 그 은혜의 영광. 이 두 말씀이 연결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리의 복음을 우리가 믿었더니 우리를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존귀하게 하셨습니다. 시편 사십구 편에는 존귀에 처하나 깨닫지 못하는 자들은 멸망하는 짐승과 같다. 그러나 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흰눈같이 주셔서 받고 하나님의 자녀의 영광에 이르게 해 놓으셨건만 사람들은 그 길을 찾지도 아니하고 전해줘도 믿지도 않아서 존귀에 처할 수 있게 다 해놓으셨는데도 존귀에 이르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존귀에 이르렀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그 존귀는 엄청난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 땅에서 무슨 유명한 재벌집 아들만 돼도 대단해요. 벌써 어려서부터도 경호원이 딸려서 학교 갈 때도 갖다 탁 학교 갈 때도 경호원이 착 끌고 가서 선글라스 끼고 쫙 주변 돌아보고 혹시나 잡혀가서 어, 그 몸값을 요구할까 봐 다 붙습니다. 어? 근데 그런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 땅에 재벌이나 권력자나 무슨 연예인, 요새는 연예인들이 얼마나 인기가 좋은지. 하다못해 우리 하람이도 연예인 할 거예요. <laughs> 아니 세상에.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그들은 잠시 이 땅에 헛되고 헛된 가치를 쫓다가 지옥 갈 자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영생의 천국의 후사들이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존귀에 이르렀고 영광에 이르렀어요. 그 은혜의 영광에 이른 자들입니다. 우리는 특별한 존재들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 잊지 마세요. 그래서 이 상을, 이 세상 살아가면서 주눅 들지 마세요. 어떤 사람을 보든지 거기서 부러워하거나 아, 주눅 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부러워하면 지는 겁니다. 그들이 우리를 부러워해야 돼요. 그들이. 우리가 입을 열어서 그들에게 영생의 복음을 전해주지 않으면 그들 지옥 갑니다. 그들이 우리에게 응? 그, 어, 그 말씀에 이사야 선지 어디 보니까 그때 막 응? 열, 열 그 여자들이 와서 아, 다리를 붙잡고 우리를 걷어달라 한다는데 그래야만 마땅한 거예요. 우리를 걷어주십시오. 당신과 같이 존귀를 있게 해주십시오. 당신이 특별한 분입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세상에 그 썩어질 것 없어질 것 그거 가지고 거들먹거리는 자들 보면 참 가소롭습니다. 무슨 뭐 비엠더블유 뭐 오백 시리즈 이런 거 탔다고 확 어깨 뽕 들어가고 그런 자들 보면요 가소롭습니다. 돈 좀 있다고 거들먹거리고 그런 자들 보면 가소롭습니다. 세상에서 영감님 영감님으로 알아준다고 고개 뻣뻣 들고 그런 자들 보면 참 가소롭습니다. 불쌍합니다. 똥만도 못하게 여깁니다. 저는. 자기가 정말 겸비하게 그렇게 나온다 그러면 내가 우리가 존귀하게 여겨주겠지만은 우리가 존귀합니다. 우리는 특별한 존재들이고 하나님의 자녀의 영광에 이른 존귀한 자들입니다. 주눅 들지 마세요. 쫄리지 마세요. 어깨 고개 숙이고 어깨를 쪼그리지 마세요. 우리는 가슴 활짝 펴고 우리가 우리 안에 보화가 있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어떤 자라도 우리 앞에 와서 은혜를 구해야만 자기들이 죄사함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얼마나 존귀한 자인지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떤 자 앞에도 우리는 우리가 존귀한 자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우리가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는 자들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진리의 복음 믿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영광을 우리는 입었고 우리는 모든 것을 다 이룬 자입니다. 절대로 루저가 아닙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부러워하고 어? 또 어, 시기하고 어, 못 가져서 안달하고 그럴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이 세상에는. 그런 것들은 다 헛된 겁니다. 쓰레기만도 못한 겁니다. 사도 바울도 전엔 그런 게 귀한 건지 알고 자랑하고 그랬. 근데 예수님 만나서 은혜의 영광에 이른 후에는 이런 것들을 나가 배설물로 여겼노라. 배설물이라는 게 똥이라는 게 똥. 아주 영어 성경에도 똥으로 돼 있어요. 똥. 똥으로, 그거 이 세상 사람들이 자랑하는 거 똥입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가장 존귀한 자들이 우리가 가장 특별한 자들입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 특별한 분들입니다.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들, 여러분이 특별한 하나님의 영광의 자녀들입니다. 이 땅에서 뭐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뭐, 응? 김응용 감독이 뭐 동열이도 없고 뭐 또 누구야? <laughs> 바람의 아들 누구도 없고 누구도 없고 그랬다는데 이 땅에 있는 그것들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뭐 명예도 없고 돈도 없고 권력도 없고 그런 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에게는 영생의 천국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아버지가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기 몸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주고 우리의 구원자로 계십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가진 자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여러분, 모든 것을 가졌습니까? 우리는 영원한 것들을 가진 아주 특별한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절대로 루저가 아닙니다. 우린 가장 성공한 자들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보다 성공한 자들은 없습니다. 우리보다 행복한 자도 없습니다. 로마서에서는 어떤 자가 누가 감히 우리를 송사하리요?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입은 우리들을, 하나님 자녀된 우리들을 누가 송사하겠느냐? 감히 누가 우리에게 도전하겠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대단한, 대단히 이 땅에서 누구보다도 큰 성공을 이룬 자들입니다. 여러분, 행복합니까? 행복합니다. 이 땅은 다 지나가는 겁니다. 지나갑니다. 권력도 명예도 쾌락도 응? 부도 그건 다 지나가는 거예요. 이 세상이나 이 세상에 있는 것은 다 지나가되 하나님 말씀은 영원하도다. 우리는 다 지나가서 어떤 누구도 그 죽음의 문턱 앞에 피할 길이 없어요. 한번 죽는 것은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우리들의 영광이 해와 같이 빛날 겁니다.
예, 말씀 한 줄 읽고 마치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 능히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송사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삼십삼 절의 그 말씀, 누가 능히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송사하리요? 아무도 우리에게 도전 못한다 이런 겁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입히신 사랑은 측량할 수 없이 큰 사랑입니다. 에베소서 우리 오늘 말씀 봤는데 삼 장에 가면 그 사랑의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를 알아. 측량할 수 없는 그 사랑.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큰 사랑을 입은 우리들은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셔서 어렵게 어렵게 구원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았는데 아무도 우리를 건드리지 못합니다. 전능자가 우리를 지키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특별한 존재들입니다. 이 세상에 누구하고 비교할 수 없이 가장 성공한 자들이다. 여러분, 담대하게 가슴을 펴고 남은 생애를 그 자부심으로 또 그 존귀함으로 이 세상에 구원받지 못한 자들을 불쌍히 여기면서 사는 그런 당당한 의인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당당합니다. 우리는 조금 더 쫄리지 않습니다. 어느 누구 앞에도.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기 때문입니다. 거듭난 의인들은 특별한 존재들이다. 존귀한 자들이다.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마쳤습니다.